안녕하세요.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동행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날씨는 살만한데 <laughs> 선선해가 그죠? 아침 저녁으로는 싸늘하게 춥더라고요. 쌀쌀하게 좋은데 이제 아직까지 이놈 코로나인가 뭔가 끝나지 않아가지고 그죠? 다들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게 운세를, 이게 월별 운세를 올리거든요. 이거를 참고로 하셔서 이게 예쁘게 좀 도움이 됐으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십이 세 기묘생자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토끼띠 구월 운세입니다. 토끼띠 구월 운세인데 이십이 세 기묘생, 이게 본인을 인하여, 본인을 인하여 상대가 행복하고 즐겁고 이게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어요. 본인 때문에. 본인 때문에 상대에서 행복을 느끼고 즐거움도 느끼고 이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또한 이게 우연한 이성관계나 이게 뭐, 뭐 사업 인연든 관계든 연결시켜주는 이 메신저 같은 이게 본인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요. 그럴 때는 그런 걸 연결시켜주면 나중에 훗날을 생각해서도 아주 좋은 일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나로 인해서 저 사람이 잘 될 수 있다면 그, 그 이상 더, 뭐 더 이상 바랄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 자신감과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 해 나가시면 아마 좋은 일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세 정묘생, 이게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이게 뭐, 뭐 목이 아무리 말고 막 그 배가 아무리 고파도 우리가 이게 뭐 숨 좀 돌려가면 물도 마시고 숨 좀 돌려가면서 밥을 좀 천천히 먹어야 체하지를 않잖아요. 그죠? 근데 급한 길 또 돌아가라는 옛날에 말이 있듯이 이게 천천히 내가 아무리 지금 막 조급하고 막 마음이 막 지금 바쁘고 막 다담치를 친다 하더라도 좀 천천히 가시는 게, 한 박자 템포를 늦추는 게 아마 본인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럴 때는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끈기가 인내가 필요하겠죠. 그죠? 내 성질대로만 하면은 아무것도 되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꼭 끈기와 인내가 꼭 필요할 때니까 그거를 명심하세요. 명심하시고 마음만 바빠가지고 막 허둥허둥 해도 보면 자신도 모르게 막 신경질적이나 막 과대망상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게 정신적으로 이게 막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막 이게 좀 너무 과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본인이 잘 다스려서 감정을 잘 추스려서 해 나가신다 그러면은 아마 훗날을 기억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세 을묘생, 을묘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 왜 누구든지 그렇잖아요. 이 정점이 한 번씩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또 내가 어디쯤에 가고 있는지, 그거를 항상 내가 이 정점이 필요할 그거, 그럴 때가 있거든요. 지금 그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저 구월 운세에서는. 그러니까 나를 돌이켜서 그곳에서 나를 가만히 찬찬히 들받아 보시면은 자신이 길이 보일 거예요, 아마.
내가 좀 더 좀 한 템포를 낮춰서 천천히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지 그것을 돌이켜서 생각을 하다 보면은 내가 갈 수 있는 길이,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때 그 길을 갖다가 앞으로 나아가시면은 아마 내가 커다란 행운을 잡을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아주 좋은 일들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지금은 그 정점을 찍을 때예요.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와가 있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한번 숨 고르기를 하면서 좀 이래 좀 생각을 하면서 이게 앞을 보고 나아가시는 게 아마 본인한테는 큰 도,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십팔 세 계묘생 같은 경우, 계묘생자는요, 진짜 내가 뭐 다들 힘 안 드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 다 힘들고 어렵거든요. 내가 어렵고 힘든 생활을 이겨내고 꾸준히 꾸준히 진짜 막 앞만 보고 막 노력해가 나아가셨다면은 절대 공든탑은 무너지지 않아요. 그게 오거든요. 그 대가, 그만한 이 세상은 그냥이 없으니까 그만한 대가가 돌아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기를 이겨내고 내, 내가 노력하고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나한테 지금 돌아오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구월운세에서는. 그러니까는 이 내 자신을 갖다가 이 좀 즐거울 때는 막 즐거운 표정을 갖다가 막 상대들한테 보여줘도 괜찮아요. 좋은 좋은 표정을 갖다가 막 남한테 보여줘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을 갖고 막 이렇게 힘차게 막 화이팅 하면서 외치면서 아마 쭉 열심히 쫙 뻗어나가시면 아마 내가 자신의 소원 성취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칠십 세 신묘생, 신묘생자 같은 경우는요, 내가 노력한 만큼은 성과를 거둬 들을 수 있는 때가 된 것 같아요. 이 구월운세에서는. 그러니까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이게 참 오래된 벗들을 만나다든지 또 아니면 내가 뭐 옛날에 좀 잘 지내다가 어떻게 했던 사람도 이제 만나서 나한테는 생각지도 못한 반가운 벗도 만나고 자, 반가운 좋은 일도 생기고 옛날 뭐 미래에 대한 뭐 이야기도 우리가 나눌 수도 있고 지나간 과거도 이야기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이렇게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건강만 잘 챙겨서 가지고 두루두루 주변하고 더불어서 잘 건강 잘 지내시고 나가시면은 좀 힘들고 어려웠던 부분들이 해결해 나가시면서 무난하게 잘 지내, 지나갈 것 같습니다. 모쪼록 가는 가정에 다 건강하시고 행운을 깃들기를 바랍니다. 성불합니다.